저희한테 메일을 딱 한 번만 보내주세요. 내 유튜브 닉네임은 이겁니다 하고 딱 한 번만 보내주시면 다음 영상에 댓글 달면은 저희가 한 분 한 분 찾아서 딱 보내드리는 걸로 할게요. 자, 안녕하십니까. 미쳐야 미친다 광성의 아키우노티비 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 공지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이제 저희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또는 우리가 했던 공사에 대한 내역을 보내드리고 건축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또는 건축학도들 그리고 시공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어, 모두에게 좀 좋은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려고 어, 유튜브 촬영을 해서 어, 영상 업로드를 하고, 최초에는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어, 그 이메일로 저희가 자료를 보내드리겠다 라고 해서 자료를 보내드렸습니다. 한 일 년쯤 지나니까 댓글이 삭제된다는, 어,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저희가 자료 공유에 관련된 영상을 올리고 나면 그 컨텐츠에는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립니다. 올리자마자 한 십 분 내에 한 백 개씩 달리고 그래요. 그랬는데 어느 한 날 제가 보니까 백십사 개인가 이게 달렸는데 보니까 댓글이 여섯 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 댓글 달린 건 백십사 개인데 실제 댓글은 여섯 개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뭐 이상하다, 뭐 문제가 있는 것 같다 해서 좀 지켜보니까 링크가 달리는 거 있죠. 메일 뭐 골뱅이 뭐 네이버 닷넷 뭐 닷컴 지메일 닷컴 뭐 이렇게 올리는 그, 그 자체가 유튜브에서 에이아이가 자동 삭제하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유튜브 관계자 측에서 이제 그렇게 저희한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우리 유튜브 관계자도 왜 그런지 몰랐단 말이지. 본인들도 잘 모르겠다 그랬어. 그랬을 것 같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이메일 주소가 이제 공유가 되다 보니까 아무튼 유튜브 외에 다른 사이트에 대한 홍보 글로 인식을 하고 에이아이가 삭제하는 것 아닐까, 이렇게만 저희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아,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고안을 한 게 구글 드라이브를 공유해 가지고 각자가 이제 댓글 쓰고 자료를 받아갈 수 있는 경로를 그렇게 잡았단 말이죠. 프로그램을 받았을 때 본인이 수정하고 고치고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이 돼야만 그 프로그램이 어떤 효능을 발휘를 하는데 수정을 못 하는 거예요, 또 이게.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수정할 수 있게끔 서류를 만들어서 줘야 되는데 수정을 못하면 이게 받아가는 의미가 없다 해가지고 그 다음으로 우리가 생각해냈던 게 지메일 가입을 해야만 유튜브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지메일 아이디 뭐 골뱅이 지메일 닷컴 보내지 말고 지메일 아이디만 댓글로 적어서 보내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아, 굉장히 아이디어 신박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채널이 어떻게 에이아이가 <laughs> 걸러내는지 몰라도 영어만 나왔다고 삭제야. 무슨. 결국 우리 유튜브를 보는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불편해졌고, 우리 유튜브 채널 자체도 악영향을 미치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개선을 해야 되겠다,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모르겠어요. 제가 머리가 굉장히 좋다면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이 있습니다 하고 유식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으나 제가 아직 그렇지 못하단 말이지. 그러니까 제가 건축에 관련돼서는 뭐 굉장히 어, 자부심을 느끼면서 살아가고는 있지만 그 외의 모든 지식들에 대한 어, 것들은 굉장히 무지하다 보면 돼요. 잘 모르기 때문에 결국 아날로그 방식으로 가기로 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이 유튜브 계정에 관련된 이메일 주소를 공유를 할 거란 말이에요. 이제 이 공유가 된 그 주소에다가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콘텐츠 자체에 댓글 어, 보내주세요 보내든지, 박 대표 보내라 하든지 뭐 이렇게 시, 시그널을 주시고 어, 우리 이메일에다가 메일 좀 보내주세요. 닉네임이 뭡니다 이렇게. 닉네임이 예를 들어서 아키우노다, 어, 아키우노로 댓글 썼고 제 닉네임은 아키우노입니다 라고 메일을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분의 메일을 저장을 할 거예요. 따로. 그 말 맞지?
조금 헷갈린 것 같아요, 대표님. 이게 최초 한 번만 이 메일로 준혁 일이팔육으로 자기 유튜브 닉네임과 프로그램 메일 주소 한 번만 보내주고 그 이후에는 댓글만 달면 되는 거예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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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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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거라네요. 제가 좀 헷갈렸는데, 저희 메일로 닉네임하고 프로그램을 받을 메일 주소, 어차피 메일을 보낸다는 것 자체가 그 메일로 받겠다라는 의미인 거니까 닉네임만 딱 한 번만 보내주시면 그 닉네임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 아이디를 저희가 저장을 따로 할 거예요. 굉장히 아날로그식이죠. 굉장히 아날로그입니다. 그냥 쭉 저장을 다 할 겁니다. 백 명이면 백 명, 이백 명, 이백 명, 사백 명 이상 저장을 싹 다 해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댓글만 달아주시면 돼요. 아이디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좀 메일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하면 그 아이디 딱 찾아서 바로 탁 보내는 걸로. 굉장히 아날로그 방식인데 저희가 굉장히 힘들겠죠. 이제 우리 담당자도 너무 답답하니까 계속 아이디가 삭제가 되고, 어, 우리 유튜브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서로 좋자고 한 일을 서로 불편하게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라서 굉장히 답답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답답했으면 그냥 메일 보내주시면 일, 일일이 찾아서 보내주겠다 이겁니다. 이런 고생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하고 이제 담당자하고 얘기를 했는데, 어, 일단은 그렇게라도 해서 우리의 의도를 정확하게 전달하자 라는 결론을 냈습니다. 최종 결론, 거두절미하고 딱 결론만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가 뭐 어떤 수단과 방법을 쓰더라도 뭐 영어만 들어가면 다 댓글이 삭제가 되고 없어지더라. 자, 그래서 그 방법 찾은 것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한테 메일을 딱 한 번만 보내주세요. 내 유튜브 닉네임은 이겁니다 하고 딱 한 번만 보내주시면 다음 영상에 댓글 달면은 저희가 한 분 한 분 찾아서 딱 보내드리는 걸로 할게요. 근데 메일도 안 보내주시고 보내라 했는데 우리가 못 보냈다고 뭐라 하지는 마세요. 아무쪼록 어 계속 개선되고 조금 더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저희도 생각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꾸준히 영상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